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학개 2장 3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구약 1310페이지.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학개 2장 3절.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우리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주일이 기다려졌습니다. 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네, 은혜가 있는 사람들은 주일이 기다려진 줄 믿습니다. 네, 구약 성경에는 두 번의 성전 건축 이야기가 나옵니다. 현재 예루살렘에는 이스라엘 사원으로 쓰고 있는 황금동이 자리 잡고 있는데, 그 장소는 맨 처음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했던 곳입니다. 다윗 아들 솔로몬 때 건축한 이 성전이 얼마나 뛰어나고 대단한 건축물인가. 그때 이 건축물은 당대 가장 뛰어난 건축 기술과 함께 최고급 건축 자재로 지어진 성전이라고 합니다. 어떤 학자가 말하기를 어느 정도로 대단한가. 당시 성전은 오늘날 우주선을 띄울 정도의 최첨단 기술과 막대한 자금이 필요한 사업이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 두 번째 성전은 함께 읽은 본문의 이 배경처럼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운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바벨론의 왕국이 망하고 성전이 파괴되어 약탈당하고 많은 귀인이 포로로 끌려간 역사, 씻을 수 없는 아픔입니다. 그러나 70년간 포로 생활은 치욕스러운 역사만은 아니었습니다. 종교적, 문화적으로 꽃을 피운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가장 부끄럽고 치욕스러운 순간에 가장 크게 역사적인 성과를 냈다. 이것은 참으로 하나님의 섭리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포로를 경험하지 않았더라면, 그런 매를 맞지 않았더라면 그들의 신앙은 점점 희미하게 사라졌을 것입니다. 바벨론에 망하고 포로로 끌려간 뼈아픈 역사를 겪으며 그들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선민임을 깨달았습니다. 자기 민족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는 신앙적으로 거듭나는 길밖에 없다. 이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렇게 신앙적으로, 종교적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예배를 회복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성전이 세워져야만 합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배경, 시대적인 요청에 처해 있었으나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은 주저앉아 있습니다. 이미 페르시아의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유다 백성이 성전을 재건할 때 도움을 주도록 해 놓았는데 그런 도움 속에서도 성전을 다시 세우는 일이 쉽지 않았습니다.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사람 세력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유다 백성이 신앙적으로 거듭나서 강해지는 것을 원치 않던 주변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유다 백성 자신들도 엄두가 나지 않을 일이라고 여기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성전 터를 닦고 기초를 놓은 후 15년 동안이나 방치하고 있었습니다. 첫 삽을 뜰 때는 금방 공사가 이루어질 것 같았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유로 백성들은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예배당을 리모델링 했는데 그동안 주저했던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왜 못했습니까? 그럴 만한 여력, 즉 재정이 부족하다는 이유였을 것입니다. 당장 먹고 살기도 팍팍한데 무슨 힘으로 성전 건축을 할 수 있겠냐고 백성들은 불평했을 것입니다. 이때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했습니다. 1장 4절에서 5절입니다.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성전이 무너져 있어도 아무렇지 않게 판벽한 집, 자기들은 화려한 저택에 사는 것이 마땅하냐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뭐 어떻습니까? 성전이 무너졌든 말든 내 집만 편안하면 그만 아닙니까? 라고 말할 사람이 있을지 모릅니다. 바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1장 6절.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신앙은 내팽개치고 성전이야 방치되든 말든 나만 잘 살면 그만이라고 여기면 큰 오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날 때 그들은 공동의 운명체였습니다. 한 사람이 잘못했을 때 옆에 사람들이 쉽게 그러한 잘못을 따라 행함으로 결국 모든 백성이 함께 벌을 받았습니다. 성전이 무너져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면서도, 즉 하나님 도움 없이도 자기 스스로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헛된 생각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없이는 어떤 삶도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성전 건축이 얼마나 시급하고 중요한 일인지 알기는 알았는데 무슨 수로 그 어려운 공사를 이룰 수 있을까 이렇게 걱정했던 것 같습니다.
15년 동안이나 방치되었던 성전 건축이 다시 시작되고 한 달쯤 지났을 때 백성들은 다시 힘이 빠진 듯 머뭇거립니다. 본문은 바로 이런 순간에 성전 건축을 독려하는 말씀입니다. 크게 두 가지로 백성들을 위로하며 또한 독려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전 솔로몬 성전을 본 적이 있는 나이 많은 이들이 지금 기초를 놓고 있는 성전이 너무 초라해서 보잘것없을 것이다. 이 성전 지어봤자 보잘것없겠다. 낙심할 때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이 말씀으로 위로해 주셨습니다. 지금 건축하는 성전은 과거 솔로몬의 성전과는 비교가 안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솔로몬의 성전은 뭘로 지었습니까? 대리석에 백향목으로 화려하게 지은 성전에 비하면 형편없이 보일지 몰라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여러분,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이 말씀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다른 것은 없어도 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중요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29장 45절 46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어느 곳에 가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겠다는 약속, 놀라운 약속입니다. 광야 40년은 불편한 환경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이스라엘 백성은 부족함이 없이 살았습니다. 신발이나 의복이 해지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지금 당장 눈앞에 마실 물이 없고 먹을 양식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약속, 참으로 놀라운 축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위로하신 것이 재정적인 여력이 없다고 걱정할 때입니다. 하기는 해야겠는데, 성전 건축하면 좋기는 좋지요. 그런데 지금 당장 그럴 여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일과 교회의 일에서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느 정도 재정을 확보하기 전에 일을 시작하는 것을 매우 꺼립니다. 그렇죠. 철저하게 계산하는 것이야 좋은 일이지만 재정 확보하지 못하면 일을 시작할 수도 없다. 이런 자세는 너무 소극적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세상 일과 다른 점 하나, 이것입니다. 능력이나 여력이 되니까 시작하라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이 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재정적으로 갖춰주지 않고 다른 여력이 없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은 믿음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 수 있습니까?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당장 재정적으로 부족하다고 걱정하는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6절 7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선포하신 일이므로 재정의 염려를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하시겠다고 하신 것은 만물의 주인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동원하여서 성전을 건축하도록 도우시겠다는 간곡한 표현입니다. 8절에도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금과 은이 없어서 할 수 없다고 말하지 말고 믿음으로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금도 은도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전에서 제사 드리던 성전 시대를 넘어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 은혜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과거의 성전을 오늘날 교회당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교회를 성전이라고 기도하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사실 지금의 성전과 그때의 성전과 지금의 교회당은 분명히 다릅니다. 교회는 곧 주님께서 피값 주고 사신 성도들, 구원받은 성도의 무리가 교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선지자 학개를 통해 독려하신 성전 건축을 오늘 우리의 삶에서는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갈라졌습니다. 이것은 이제 성전 시대가 끝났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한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 주셨습니다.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던 지성소, 그 휘장이 갈라짐으로써 예수를 믿는 우리는 다른 어떤 것을 통하지 않고 오직 십자가 보혈 공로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9절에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이 말씀은 결국 예수님께서 친히 성전이 되심으로 교회의 주인이 되심으로 이 말씀이 이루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보니까 휴가철을 앞두고 코로나가 다시 유행 조짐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로 코로나 때문에 교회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지금도 환경이 어려운 가운데 앞으로 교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 특히 농촌교회 미래를 염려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당장 우리 교회를 보더라도 불과 몇 년 전과 확연히 다릅니다. 수도 줄고 그에 따라 재정도 줄었습니다. 사람 수가 많아야 일하는 맛도 날 텐데 갈수록 의욕도 흥도 없어지는 것만 같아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염려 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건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교회를 만들어 가고 있는가? 주님께서 주인 되시는 교회를 이루고 있는가? 이것만 염려하면 될 줄 믿습니다. 왜요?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친히 예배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우리가 체험하려면 온전히 맡겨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온전히 맡겨드리기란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맡겨드리지 못합니다. 자기 힘을 믿고 살면 일이 잘 되어도 또 안 되어도 항상 보람이 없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일이 잘 됐듯 싶으면 기운이 났다가도 자기 힘으로 안 될 것 같으면 낙심합니다. 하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실 틈을 주지 않기 때문에 항상 자기는 잘 돼도 못 돼도 피곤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요즘 제 고향 친구 한 명이 저에게 수시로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쩔 때는 새벽 6시도 안 되었을 때 전화를 합니다. 누구냐면 신앙이 있는 고향 친구인데 얼마 전에 직장암 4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병원에서는 조금 늦었지만 항암 치료를 해보자고 했답니다. 엊그제는 통화하면서 원망하는 소리를 사실은 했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위급한 순간을 만나면 누구라도 원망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불행이 닥치는지 그게 용납이 안 된다고 합니다. 사실 상담하면서 남의 일 같지가 않습니다. 뜻하지 않게 이러한 위급한 순간을 만나면 나는 어떻게 반응할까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고향의 아버지께서 어려운 환경 가운데 투병하고 계신 것 볼 때도 사실 제 마음이 짠합니다. 자식으로서 어떻게 해드릴 방법이 따로 없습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데 여러분 누구라도 때가 되면 하나님이 부르시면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믿으십니까? 잠시 생명을 연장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운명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담담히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성전 건축의 또 다른 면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건물을 아름답게 꾸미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화려한 건물, 그것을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성전 건물 자체보다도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고 맡겨드리는 그 믿음을 기뻐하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환경에도 희망으로 삶을 개척할 때 기뻐하십니다. 성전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원하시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목적과 수단이 바뀌면 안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하나님이 쓰신 사람들 보십시오. 특별히 뛰어난 사람들, 그런 것은 아닙니다. 능력이 좀 부족하더라도 신실한 사람, 하나님께 순종한 사람을 쓰셨습니다.
예전 부흥회에서 아마 여러분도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어떤 부흥회에서는 한 강사님, 목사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강조한 것이 교회 중심으로 살아야 한다 였습니다. 무조건 교회 중심으로 살아라. 이사할 때도 항상 교회를 중심으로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사실 그때는 별로 깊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교회 중심으로 살라. 이것은 단순히 교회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님을 알았습니다. 지금까지 신앙생활 오래 해오신 분들이 이 자리에도 많이 계시는데 여러분 어떤 복을 받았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왕 예수를 믿으려면 제대로 믿어야 합니다. 아멘. 신앙생활을 모든 삶의 우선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이야말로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분명히 돌아보십시오. 신앙생활이 어긋나면 반드시 탈이 났을 것입니다. 그래야 정상입니다. 지난주에는 몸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감사는 필수라고 했습니다. 기억나시죠? 실제로 일본에서 암 3기 걸린 사람에게 의사가 진짜 처방을 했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당신은 하루에 10,000번씩 감사하십시오. 무조건 10,000번 해보십시오. 그랬더니 진짜 암세포가 죽고 나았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제대로 하면 감사가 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영혼만이 아니라 우리 몸도 건강한 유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하나님은 성전 건축하면 어떤 복을 주시는지 말씀하십니다. 17절 중반부터의 말씀입니다. 자, 성전 방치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를 보십시오. 17절 중반부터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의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위해서 성전 건축을 독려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전의 영광은 건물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의 삶 속에서 그 영광이 나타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건물이나 숫자가 아니라 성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영원합게 함으로 영생의 복락을 누리는 성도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